일곱 번째 스테이지, 비무. 오, 직접 나서게? 어? 뭐야? 어? 샤크바리? 갑자기? 하이델룬? 뭐죠? 칼스? 야야야, 잠깐만! 야야, 이건 아니잖아, 갑자기! 어? 어?
당신들은 누구지?
차원을 청소?
차원을 청소한다라.
나노머신을 알고 있네요. 어떻게 알지?
나노를 알고 있나?
아르케에도 비슷한 게 있어? 어? 이제 돌아갈 수 있나봐요.
그게 정말이에요?
오케이, 됐어요.
교주님.
그래, 다행이구나.
생각보다 빨리 돌아가네요. 여기요?
나노, 확인해줘.
균열 너머로 기가 감지됩니다. 해당 균열을 통하면 원래 세계로 돌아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함정은 아니란 거군. 좋아.
교주님, 가시죠.
그 전에 잠깐. 당신과 나는 다른 차원의 존재이니 아마 다시 만날 수 없겠지.
응? 아마도 그렇겠지. 근데 왜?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검을 한번 섞어보는 건 어떤가?
어, 어?
교주님께서 직접 비무를 신청하시다니.
호승심이라고 해두지.
호승심.
과연 얼마나 버틸지 궁금하군.
남자의 싸움이네요.
과연 얼마나 버틸지 궁금하군. 오늘따라 팔이 잘리고픈 놈들이 많은가 보군.
야야야!
오늘따라 팔이 잘리고픈 놈들이 많은가 보군. 과연 얼마나 버틸지 궁금하군.
부활.
오늘따라 팔이 잘리고픈 놈들이 많은가 보군. 한 놈도 놓칠 수 없지.
오, 쉽지 않았네요. 오, 괜찮은데. 전설 무기.